선생님 머리 위로 신발이 날아갔어. 개 나와 이러시는 거야. 다지야, 인생에는 밀리지 말아야 될 때가 있는 거야. 여러분들 고3 때 그나마 제일 좋은 게 급식 제일 빨리 먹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줄 안 서도 되잖아. 근데 여러분들 딱 줄 서 있는데 고1이 와가지고 야, 나이 먹어가지고 꺼져 막 이렇게 해서 새치기해서 막 그래 막 그래서 막 나이를 먹으면 안 되지 막 이러면 안 되잖아. <laughs> 근데 하극상은 한 번 벌어지면 끝이란 말이야. 이걸 한 번 보면 이게 계속해서 반복될 수밖에 없어. 선생님이 이거를 진짜 뼈저리게 느꼈던 게 정말 특이한 사례인데 복학생 오빠랑 같이 학교를 들어간 거야. 그러니까 그 오빠는 이제 어디에서 방황을 하다가 이제 오신 거지. 눈매가 되게 무서운 분이었거든. 그러니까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오빠는 맨날 교실 뒷자리에 앉아서 막 딴짓도 하고 떠들기도 하는데 선생님들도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다른 애들이 떠들면 막 떠들지 마 뭐 이렇게 하면 그 오빠가 떠들면 약간 못 본 척하면서 이렇게 <laughs> 이런 분위기 뭔지 알죠? 근데 선생님 기억이 나는 게 고1 때였는지 고2 때였는지는 확실하지 않아. 근데 앞에서 이렇게 공부하는데 국사 시간이었어. 국사 시간에 선생님이 들어오셨는데 그 오빠가 뒤에서 그 오빠의 이제 부하 같은 사람들이 또 있었거든. 부하 알죠? 이렇게 부하 라인이랑 그 뒤에서 핸드폰을 이렇게 약간 보면서 막 낄낄대면서 약간 떠들었어. 근데 그거를 이제 보통 선생님들은 약간 모른 척 하면서 이렇게 지나갔을 텐데 그 선생님이 너 이리 나와, 핸드폰 가지고 나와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약간 긴장이 되는 분위기 있잖아. 그 반에 모두 다 느끼고 있지만 보지는 않는. 그런데 그 오빠가 이렇게 웃으면서 싫은데요? 이랬어. 그러니까 완전 긴장이 되는 거야. 그 앞에서 그 다음부터 펼쳐질 상황이 어떤 상황이 올지를 모르니까. 그래가지고 어떡해 어떡해 막 하면서 막 싫다고 하면 어떡해 막 이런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야. 근데 그건 진짜 잠깐이었고 선생님 머리 위로 신발이 날아갔어. 봤더니 그 선생님이 자기가 신고 있던 신발을 던지면서 가장 강력한 욕을 하셨어. 개 나와 이러시는 거야. 근데 진짜 그 다음에 이제 막 나왔던 욕이 진짜 굉장히 신박하고 이게 중세시대 언어인가? 막 이러면서 너 이 새끼야 어디서 이딴 새끼야 막 하는데 내가 걱정이 된 게 왜 사람이 약간 광기 어린 눈빛이 되면 눈에 약간 푸릇푸릇한 눈빛이 되거든? 여러분 알지 모르겠어. 선생님 그 눈빛에서 그 청아한 그 고려청자 색깔이 보이는 거예요. 파르르 떨리더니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, 근데 다른 애들도 그 생각을 했을 거야. 선생님이 쓰러지면 어떡하지 할 정도로 선생님이 그러니까 자기 몸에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그 화로 몸이 막 떨리시는 거야. 선생님이 이제 막 넘어지시면 어떡하지 이게 걱정이 될 정도로. 그랬더니 그 오빠가 이렇게 앞에 나가더니 핸드폰 내면서 죄송합니다 이래.
그러고 나서 그게 마무리가 됐거든. 그게 내 인생에서 너무너무 충격적이고 너무너무 뇌리에 남은 장면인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다음에 교사가 됐잖아. 그리고 중학교에서도 근무하고 고등학교에서도 근무하는데 모교 찾아가서 국사 선생님이었고 선생님이 되게 존경하는 분이셨어요. 수업도 너무나 잘하셨고 따로 밖에서 이제 밥 먹으면서 그게 생각이 딱 난 거야. 그 고등학교 때 그 일이. 그래서 선생님, 저 진짜 여쭤보고 싶은 거 있는데 선생님 그때 있잖아요. 그때 알지? 기억나지? 이러시는 거야. 그때요. 아니 그때 진짜 놀랬거든요. 선생님 그때 안 무서우셨어요? 어떻게 그러실 수 있었어요? 그랬더니 진짜 아직도 잊지 못해. 선생님이 너무 비장한 표정으로 다지야, 인생에는 밀리지 말아야 될 때가 있는 거야. 그 밀리지 말아야 될 때 한 번 밀리면 그냥 끝이야. 라고 한 얘기를 하더라고. 그러니까 밀리지 말아야 될 때 한 번 밀리면 그 다음에는 그 자리에 설 수가 없대. 그럴 때는 상대보다 훨씬 더 강한, 더 미친 자가 되어야지 할 수 있다고. 그래서 내가 교사 생활을 하는 내내 그 선생님의 그 말씀을 이제 딱 가슴에 새기고서 이제 할 수가 있었어. 그래가지고 <laughs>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던 것처럼 더 미친 자가 되자 해가지고. 근데 이게 실제로 정말 적용이 되는 얘기더라고. 하극상에 있어서는. 선생님 친구들은 다 공립학교 교사거든. 그리고 그 공립학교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. 그 상황에서 학생한테 한 번 밀리고 그걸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는 정말 걷잡을 수가 없게 되더라고.